안녕하세요. 아라로입니다. 알트코인 하시는 분들 평균적으로 30%에서 60% 정도 단기간에 올라와 있는데 이게 많이 오른 게 아니거든요. 이 상승장에 대한 좀 공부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샀다 팔았다 하는 게 횡보 구간이나 이제 특별한 장이 아닐 경우에는 눌림목 자리에서 사는 거는 이제 전략적으로 이용합니다만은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예를 드릴게요. 보시면은 지금 33% 올라왔죠. 이 오르고 난 다음에 이런 눌림목을 노리는 습관은 아주 좋은데요. 여기서 이제 머물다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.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. 그러니까 고작 이제 이 9%가 10%가 무서워가지고 이런 큰 상승을 놓칠 수 있는 자리라고 보거든요. 이 상승장이라는 게 짧아요. 시간이 되게. 여기 보시면 여기서 100일이죠. 이런 게 나오면은 이제 마음이 더 조급해지거든요. 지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그러니까 지금 이런 타점을 노리는 게 저는 맞지 않다라고 봅니다. 이런 자리에서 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원숭이처럼 사세요, 여기서. 여기 많이 안 올랐습니다. 지금 상승장 적어도 이제 코인들은 500% 정도 고점에 팔았을 경우에는 5배 정도 저는 간다라고 봐요. 그래서 저는 이번 주나 다음 주까지 지금 가격 자리에서 계속 알트코인들이 횡보를 하다가 저는 강하게 쏴주고 나서 제가 커뮤니티 올려드렸죠. 세 번의 큰 상승과 두 번의 큰 하락이 있을 거다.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여기 구간에서 이제 익절을 하고 대충 이 부분에서 잡겠다라는 전략을 세워야 됩니다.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괜히 이 자리까지 노렸다가는 탑승을 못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평소 이제 매매 전략에서 이 자리를 노리는 거는 합리적이지만은 상승장이라고 제가 말을 했죠. 상승장입니다, 지금. 보시면은 비트코인 도미넌스 한 전 좀 더 올라갈 줄 알았는데 여기서부터 꺾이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구간 조금 횡보하다가 여기서 팍 빠질 겁니다. 제가 여기 구간 밑으로 내려가면은 뭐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급하게 빠질 거라고 했죠. 그래서 그런 순간이다. 그리고 지금 역푸잖아요. 이제 김푸가 이제 개미들이 이제 업비트나 이제 빗썸 이제 사러 올 때가 이제 그때가 이제 좀 벤치 프리미엄이 오를 때인데 아직 그 시점이 안 왔다. 지금 아직 개미 유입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런 큰 상승이 나와야지, 이런 큰 상승이 나와야지 이제 입소문이 타거든요. 입소문이 탄다. 이렇게 갑자기 단기적으로 더 많이 오르면은 이때부터 이제 개미가 들어오는데 그 개미들 한번 털어주는 구간이 여기 구간이다. 그래서 이 전략대로 좀 계획을 짜셔라. 그러니까 과거 데이터 기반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. 뭐 이렇게 정확히 안 갈 수도 있겠지만은 상승장이라면은 지금 가격은 아직도 싸다. 추격 매수겠지만 이제 평소 이제 매매했을 때는 이게 추격 매수겠지만 저는 이 자리 안 올 거라고 본다. 내려가봤자 5, 6% 정도밖에 안 내려갈 거다. 그냥 무지성으로 원숭이처럼 사자, 이런 자리에서는. 네, 이 정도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, 어차피 여기서 팔고 안 팔아도 결국에는 상승장이면은 이런 데 가 있습니다. 한 두 달 정도 지나가 있으면은. 그래서 코인은 전망이 좋다. 상승장에서는. 이상입니다.